자,
카시트 태워주세요. 아, 왜 이렇게 잘 자니?
엄청 잘 자. 밖에 나오기만 하면은. 아이고. 아, 자, 발 내리시고.
귀여워.
엉덩이 다 들어갔니? 응. 아이, 귀찮아. 자고 있는데, 그지? 손가락 튀어나왔어요, 엄마.
아,
이거 봐. 손가락 튀어나왔어. 손 집어넣어줘요.
왜 자꾸 도리도리 해야지, 쟤?
해주시고,
불편한가?
엄마가 다시 좀 조정해주세요.
응.
불편할 게 없는데. 됐어. 갑시다.